어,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폴리텍카 정비센터의 메카닉 김병원입니다. 오늘은 티지 뭐 오피러스도 같습니다만 어, 이 점 칠 이렇게 타이밍 벨트를 하고 있습니다. 아, 타이밍 벨트를 하기 위해서 어, 이제 작업하고 있는데, 에, 이 뭐 너무 이제 오랫동안 시간이 걸리는 거기 때문에 오늘 카바 벗기고 타이밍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쪽, 어, 어, 그래서 한번 차량을 보면서 포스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차량을 보면 이렇게 지금 타이밍 벨트를 이렇게 커버를 벗겨 놨습니다. 어, 커버 벗기기 전에 아, 이제 뭐 겉벨트 쪽에 auto tensioner, 베, 그 다음에 아이들 베어링 뭐 이런 것들을 이제 풀어서 놔야 되고, 어, 엔진 무게를 받쳐주는 저 미미 쪽에 엔진부 쪽에, 에, 이게, 이게 탈거해 놓은 브라켓이고요. 커버를 이렇게 벗겨 놨는데, 커버를 보면은, 어, 벗기면 뭐 이렇게 다 삭아서 이렇게 찢어집니다. 뿐만 아니라 이런 이제 커버에 볼트 이런 물어주는 자리에 이렇게 와셔가, 아, 길쭉한 게 이렇게 와셔가 이렇게 붙어 있는데, 이런 것들이 다 떨어져 나가고 그렇습니다. 아, 여기에도 깨지고 뭐 이렇습니다. 이게 왜 이러냐면 엔진열 때문에, 에, 이게 경화가 돼 가지고 바스러지는 거거든요. 어, 그래서 오늘 이렇게 새 부품으로, 어, 커버를 전부 준비했고요. 어, 요런 부분들이 아주 짱짱하게 살아 있어야 되는데, 만에 하나 이런 것들이 떨어져 가지고, 어, 타이밍 벨트 속으로, 어, 들어가 버리면, 어, 엔진에 박살납니다. 아, 그래서, 어, 이제 그걸 미연에 방지를 하기 위해서는 뭐 방법이 없어요. 어, 이 타이밍 벨트를 교환할 때는 무조건 새 부품으로, 어, 이렇게 교환을 해 주는 게 바람직합니다. 한번 이제 벗겨놨는데 안에 살펴보려고 합니다. 아, 자, 아, 이렇게 살펴보면 이, 요 부분에 지금 여기도 이제 떨어져 있죠. 어, 부스레기가. 아, 여기 이제 볼트는 뭐 그냥 박힌 채로 그냥 어스러져 있습니다. 아, 여긴 볼트 아, 십 밀리미터짜리 요, 요 보이죠? 네, 그대, 그대로, 그대로 있고. 그 다음 한번 이렇게 살펴보면, 어허, 일라, 저 하단에 보면 <laughs> 벨트 밑에 보세요. 벨트 밑에 보면 저기 부스레기가, 아, 저렇게, 어, 부러져서 떨어져 있고, 상단, 어, 상단에도 보면 저렇게, 에, 그 와, 와셔가, 긴 거, 커버 와셔가, 어, 저렇게, 에, 하나, <laughs> 에, 굴러서 떨어져 있습니다.
아, 이쪽에도 보면, 아, 예, 이쪽에도 보면 요 위에 있는 볼트 쪽이 이제 부스러졌고, 어, 밑에, 예, 이 부스레기가, 아, 벨트 위에, 에, 거기 떨어져 있네요. 어, 네. 뭐, 이렇게 이런 현상들이 일어납니다. 아, 그래서 차량을 오래 쓰다 보면 뭐, 엔진 열 때문에, 에, 이렇게 플라스틱 커버들도 장사가 없어요. 어, 무조건 교환해 주는 겁니다. 자, 오늘 이제 일 차적으로는, 어, 요렇게 해, 그 타이밍 벨트 작업을 하기 위해서, 어, 준비 작업을 한 거예요. 어, 그래서 지금 이쪽에는 반대편에는 뭐, 어, 에어 클리너, 어, 에어 클리너 하우징 이런 거 다 탈거를 다 해, 해 둬야 되고요. 그 다음 이 자리입니다. 아, 이 배터리도 탈거해야 되고, 언더커버도 떼야 되고, <laughs> 예, 저 언더커버 떼고, 언더커버 떼고, 저기는 이제 냉각수 받을 통을 넓적하게 해가지고, 어, 네, 저렇게 해서 냉각수도 받아서 다 배출해야 되고, 저기 또 미미가 있어요. 미미가. 이 차는 앞쪽에 미미, 예, 뒤쪽에 미미, 저기, 저기 보면 하단에 잘, 잘 안 보이죠? 예. 미미 저것도 탈거를 해야 되고요. 어, 앞에 하나, 이쪽 뒤에, 어, 저쪽 뒤에 하나, 아, 저 하단에 엔진 전체를 이 잡, 밸런스를 이제 앞뒤로 잡아주는 그런 미미가 있습니다. 그걸 이제 탈거를 해놓고, 그 다음에 이제 밑에 고운목을 하고 번쩍 들어야 되거든요. 어, 저, 저렇게, 에, 고운목을 여기 사이드, 어, 왜냐하면 오일팬이 찌그러지면 안 되니까 저 사이드 코너에 딱 붙여 가지고, 어, 저렇게 이제 해야 됩니다. 아, 저, 저렇게 고운목을 해서 이렇게 리프, 리프트를 좀 내려, 내리면 엔진이, 이쪽 엔진이 이렇게 쑥 올라오거든요. 어, 그렇게 해서 이제 작업을 하는 겁니다. 자, 일 차적인 이제 작업 포스팅은 이걸로 마치겠습니다. 아, 아, 여러분 좋은 나날 되시고, 어, 그랜저, 어, 티지랑 그리고 뭐 오피러스 이 점 칠 이런 차량들은 이 같은 엔진입니다. 아, 같은 방법이 되겠고요. 어, 꼼꼼하게 해가지고, 어, 이 차주분이 또 다음 타이밍 벨트 시기까지 예, 안전하게 잘 타실 수 있도록 정비를 해 보겠습니다. 이 차는 지금 이십만 킬로가 좀 넘어서, 어, 두 번째 타이밍 벨트 시기가 돼서, 어, 이렇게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좋은 나날 되십시오. 여기는 인천 간석동에 있는 폴리텍카 정비센터의 메카닉 김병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